자, 사주팔자 세우기, 자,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좀 많이 들어와서 아예 동영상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자, 사주팔자를 세우려면 일단 네, 남자인지 여자인지 성별이 필요해요. 네, 명리학에서는 이제 곤명 하면은 이제 여명이 되거든요. 네. 근데 뭐 곤명 이렇게 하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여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성별은 굉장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명리학에서는 다들 아시겠지만 음력 기준이 아니고요, 양력 기준입니다. 그런데 내가 보려고 하는 어떤 사람의 팔자가 음력이라면 네이버에서 음력을 양력으로 변환하는 것이 있어요. 네, 그걸로 보셔도 됩니다. 이건 뭐 너무 많이 우리 회원님들이 보셔서, 네, 제가 태어난 연도와 날짜와 그리고 시간입니다. 음, 여성이고요. 양력 생일이고요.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구일 오후 네 시 반에 저는 태어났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사주팔자를 세우기 위해서는, 그죠? 총 여덟 글자죠? 음, 년, 주를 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월, 주를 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 주를 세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 주를 세우셔야 됩니다. 주는 요 기둥을 의미를 합니다. 기둥. 그래서 총 기둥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우리가 사, 주, 네 개의 기둥을 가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글자다라고 해서 사주, 팔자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사주팔자를 세우기 위해서 물론 그냥 생으로 세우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그렇다고 무조건 그냥 제가 소개해드린 만세력 앱에다 집어넣지 마시고요. 일단은 한번 책을 가지고 세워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책, 예, 요 책, 요 책을 중급 회원님께서는 이번에 일월에 시험이 통과하면 꼭 사셔서 같이 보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연, 월, 일시를 이제 세울 수가 있는데요. 일단 요걸 보기 전에 책을 잠깐만 주세요. 네. 제가 아까, 네, 저는 천구백칠십사 년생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럼 이 책을 보시면 연도별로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천구백칠십사 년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칠십사 년이고요. 여기 보이시죠? 네. 어, 근데 명리학에서는 입춘을 기준으로 연주가 바뀌어요. 그죠? 천구백칠십사 년도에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월 양력으로 이월 사일, 네, 절입시간 오후 두 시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근데 저는 생일이 구월생이기 때문에 요거하고는 상관없죠. 그러니까 저는 연주가 뭐가 되죠? 그렇죠. 네. 갑, 인, 년생이 됩니다. 그죠? 저의 연주는 갑인이 됩니다. 그런 후에 저는 구월 구일 날 태어났어요. 그러면 요 책을 보시면, 네, 이게 뭐 지금 영상 때문에 잘 안 보실 수 있겠지만 책을 구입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네, 구월 팔일 양력으로 시월 팔일까지는 계유월이라고 되어 있네요. 저는 팔일이나 칠일에 태어났으면 그 전, 그죠? 월주가 됐을 텐데 구월 구일 날 태어났기 때문에 저의 월주는 계유월이 됩니다. 그죠? 네. 계유월에 여기 보시면 일진도 나와 있어요. 구월 구일이고 바로 밑에 일주도 나와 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면 네, 뭐라고 나와 있죠? 계축. 그죠? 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저의 일주가 되고요. 여기에 또 다른 정보가 있어요. 이제 대운도 보셔야 되는데 저는 여성이기 때문에 대운수가 일로 시작을 합니다. 일단 적어보시면 좋겠죠. 일 이렇게 시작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대운, 이제 대운이라고 하는 거는 십 년마다 한 번씩 바뀌면 되는 건데, 바뀌는 운수인데 십 일, 그죠? 이십 일, 그 다음에 뭐 삼십 일, 사십 일, 그죠? 오십 일, 아이고 이거 좀 모자라네요. 요런 식으로 이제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요 책 하나만 있고 여성인지 여명인지 남명인지 알고 연도와 월과 태어난 일을 알면 요 책 하나를 가지고 연주, 월주, 일주를 세울 수 있어요. 그 저는 갑인년, 계유월, 그 다음에 계축일주가 됩니다. 그럼 저한테 남은 것은 뭐가 될까요? 남은 거는 시주가 돼요. 네, 시주의 글자가 되는데요. 이 시주의 글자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책을 또 앞에를 보셔야 돼요. 음.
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동경 백삼십오 도 표준시 기준의 시간지 조견표 칠 페이지에 있고요. 요거는 시주는 일주의 천간, 그죠? 계수가 됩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천간합도 쓰겠지만 그러면 이제 무게일이 되는 거예요, 저는요. 그리고 태어난 시간이 저는 아까 뭐라고 했죠? 오후 네 시 반경에 저는 태어났어요. 그러면 네 시 반 보시면 어, 시는 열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열일곱 시 삼십 분 요 사이가 되겠죠. 가시면 네, 저의 시주가 나와요. 그럼 시주는 뭐가 될까요? 네, 경, 신, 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사실은 저희 스승님께서도 앱으로 집어넣지 말고 요 책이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 이 책을 보고 사주팔자를 세우는 연습을 하라고 음, 말씀을 하시거든요. 간혹 가다가 앱이 업데이트를 안 하면 이런 정보들, 뭐 서머타임이라든가 이런 정보, 윤다이라든가 이런 정보를 집어넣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보시고 하시는 것이 더 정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주팔자는 다 세웠는데 이제 그것도 중요하지만 네, 경신은 시주가 되고요. 대운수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십 년마다 한 번씩 바뀌어 들어오는 두 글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사주팔자를 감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여덟 글자만 보는 것이 아니고 대운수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그죠? 근데 대운수를 보는 방법은 아까 책에서 저는 대운수가 일이라고 표시가 되었고요. 그 얘기는 일 세, 십일 세, 이십일 세, 삼십일 세, 사십일 세, 오십일 세 대운이 바꾸는 건데 요거는 선생님 만나이예요. 만나이. 음, 지금 뭐 윤석열 정부 때 무슨 만나이 바뀌긴 했지만 예전 방식으로 하면 요거는 이 세가 되고요. 우리나라 나이로. 이거는 열두 살, 스물두 살, 서른두 살, 마흔두 살, 오십두 살이 되겠죠. 그죠? 그렇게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요 나이에 바뀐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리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교운기라고 해서 이 바뀌는 기운이 들어오거든요. 자, 이걸 보실 때 남명하고 여명이 조금 달라요. 자, 볼게요. 음. 이제 여자, 여성일 경우에 연간을 이제 보셔야 돼요. 대운수를 정할 때. 그 연간을 보는데 이 연간이 양이냐 음이냐에 좀 따라서 달라요. 근데 저는 이 연간이 뭐였죠? 갑목이었잖아요. 이 갑목은 플러스 양입니다. 그러면 저는 요걸 보는 게 아니고 제 월주가, 제 월주 뭐였죠? 기억하시나요? 네, 계유가 되죠. 이 월주를 시작으로 일대운부터 역행한다는 거예요. 육십갑자가. 그래서 제가 육십갑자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 육십갑자 순이에요. 갑자부터 시작해서 계해로 끝나는 거죠. 요렇게 순서대로 가면은 우리가 순행이라고 얘기를 하고, 반대로 가면은 우리가 역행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까 보셨듯이 저의 월주가 계유가 돼요. 계유. 그죠? 그러면 이, 여기서부터 일대운이 아니고요. 저는 여기서부터 일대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임신이 일대운이 되겠죠. 그죠? 그죠? 여기가 일대운이 보시면 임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대운이 저는 네, 신미대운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대운이 네, 거꾸로 가는 거예요. 경오가 되고, 아이고, 오가 되고, 그 다음에 삼십일 대운이 기사대운. 아, 이때가 제가 제일 좋았던 대운이거든요. 기사대운. 그 다음에 사십일 대운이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대운이에요. 무진대운이고요. 이제 곧 전 지금 교운기를 느끼고 있는데 오십일 대운, 그죠? 정묘대운이 지금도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지금 앞으로는 요거 십 대운을 제가 십 년을 정묘를 가지고 요 글자 여덟 개와 함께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은 사주팔자 세우기 여명을 했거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사주팔자 세우기 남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사주팔자 세우기 남명, 네, 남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아요. 근데 역행순행이 조금 다르긴 한데, 네. 이천구 년 남자고요. 오월 십오일생이고요. 오후 두 시 십오 분에 태어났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요 책이 필요하다라고 했어요. 이천구 년생이기 때문에 이천구 년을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기시면, 네. 이 책을 구입하실 때 연도도 잘 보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 앞에 나와 있거든요. 이게 천구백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오십 년도까지만 있는 거라서 혹시 막 used book, 그 저기 쓴 책, 헌책을 사시면 이게 연도가 너무 안 나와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연도를 확인하시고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천구 년생이고요. 일단은 기축년이라고 써있기는 한데, 자, 혹시 입춘하고 걸리는지 봐야 되겠죠? 근데 이 남명은 오월 십오일생이기 때문에 입춘하고 상관없고요. 그렇다면 기축년이 됩니다. 기축년 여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기축, 연주는 이미 정해졌죠. 그죠? 근데 오월 십오일생이에요. 오월 볼게요. 여기 그렇죠. 오월 여기 보시면 오월 오일부터 유월 사일이니까 오월 십오일이니까 여기 들어가는 거니까 기사월이 되겠네요. 그러면 아이고, 네, 기 사, 네. 월주는 정해졌고요. 그리고 십오 일생이에요. 그죠? 십오 일생이니까 네. 여기 보시면 양력 십오 일은 경신일이라고 정해져 있네요. 그러면 이 남명의 일주는 그렇죠. 경신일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대운수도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남녀가 정해져 있는데 남이기 때문에 요거는 삼이 되겠네요. 대운수가 삼이 됩니다. 그러면 이 남명은 삼, 십삼, 그죠? 이십삼, 삼십삼, 사십삼. 네, 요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시주만 정하면 되는 건데요. 이 시주는 예, 요 연가 요 요거를 보시면 되겠죠? 일간을 보시면 돼요. 경금입니다. 그럼 다시 아까 그 페이지로 가보시면은 을경합 부분을 찾으시면 돼요. 네, 여기 보시면 그렇죠. 을경합 부분의 경금이니까 경금의 오후 두 시 십오 분. 그러면 열네 시부터니까 요거네요. 그죠? 요렇게 하면은 네, 이 남명의 시주는 계미시라고 나옵니다. 그죠? 아이고. 보시면 네. 계, 미, 시가 됩니다. 그래서 요 책을 가지고 일단은 대운수 삼으로 바뀌죠. 그리고 년, 월, 일, 시가 다 정해져 있어요. 기축년, 기사월, 경신일, 계미시, 시주가 됩니다. 그럼 이 대운수의 글자를 아셔야 되는데 아까 여명하고는 다르게 남명 잠깐만 볼게요. 음. 남명의 연간, 연간을 보는 겁니다. 그죠? 양이면 순행, 그죠? 음이면 역행이에요. 그런데 요거 아까 뭐로 되어 있어요? 그죠? 기토로 되어 있잖아요. 기토는 마이너스예요, 플러스예요? 그렇죠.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럼 월주를 기준으로 아까 요 남명은 월주가 기사가 됐어요. 그죠? 기사 다음으로 역행을 해야 되겠죠. 요렇게 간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육십간지 다시 보면은 육십갑자 다시 보면 기사가 어디 있을까요? 네, 기사가 여기 있네요. 그 순행이 아니고 이렇게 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세 살 때의 첫 대운은 무슨 대운이 될까요? 네, 무진 대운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가 뭐예요? 십삼 세는 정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세는 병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가 을축이 되네요. 을축이 되고, 아이고, 을자가 제가 기토처럼 썼네. 가끔 그렇게 돼요. 을축이 되고요. 마흔삼 세가 갑자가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대운수가 십 년마다 한 번씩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주팔자 한번 본인의 가족들 그리고 본인 연습을 해보시면 네, 왜 이렇게 연월일시와 대운수가 세워, 세워졌는지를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이게 연습이 되면 그때는 이제 만세력 앱에 넣어서 그냥 열어서 보시면 됩니다.